자, 이제 버찌를 담을 ip사귀 그릇을 만들어 볼 거예요. 큼직한 벚나무 ip사귀를 요렇게 해서 요런 풀대를 가지고 ip사귀를 아차, 이렇게 엮어서 꿰주면 되죠. 자, 그러면 여기다가 버찌를 담아 보겠습니다. 이렇게 <laughs> 그릇을 담아봤습니다. 또 한번 다르게 만들어 볼까요?
네.
또 뭐 비슷하긴 한데요. 이거는 그렇게 많이 담길 것 같진 않아요. 거의 엮기 나름이에요. 다. 예. 자, 이렇게 해서 센 놈으로 엮어야지. 됐어요. 자, 요렇게 예, 됐습니다. 얘도 더 담아볼까요? 자, 작은 기록나무 열매도 이렇게 담았습니다. 이렇게, 별로 안 보이네. 이렇게 해야지 보일려나? 네. 이렇게. 그래서 두 개로 담아봤습니다. 아, 버찌 손톱 물들이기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색깔이 점점 짙어지죠? 아, 조금 마르면 한 번 더 할 거예요. 일단 자, 이 정도 하고 또 조금 있다가 마르면 한 번 더 갑시다.
새끼. 이거 버찌가 좀 덜 여물었나? <laughs> 색깔이 생각보다 진하지가 않네. 응? 이게 워낙 그렇죠.
아, 그렇네.
이렇게 이래야 되거든.
오, 이렇게 돼요.
그렇지. 이게 이래야 되는데. 아이씨, 왜 이렇게 안 진하나 했더니 좀 전에 그게 버찌가, 아이고, 이거 내 손이.
선생님 손이 더.
그러니까요.
우와,
와, 요렇게 돼야 되는데.
진짜 너무 귀여운 색깔이네요.
자, 엄지까지.
맨날 이렇게.
우리 나중에 이제 봉숭아 한번 물 드립시다.
네.
네.
<laughs> 지금은 요 정도로 만족하고, 약간 요 건더기는 좀 걷어내야지. 네. <laughs>
아, 뜨거워.